조용한 곳, 그리고 낭만이 있는 곳, 연인들이 속삭일 수 있는 곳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혼자 가는 겁니다. 연인하고 같이 가는 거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오렌지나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스쿠터를 타고 나들이를 갑니다. 베스파 참 여유로워요. 스쿠터를 타고 나오면 빨리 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여유로운 것 같아요. 특히 제 거는 125cc 밖에 안 돼가지고 뭐 달리는 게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맘 놓고 평화롭게 여유롭게 아주 느긋하게 탑니다. 오늘은 조용한 곳, 그리고 낭만이 있는 곳, 연인들이 속삭일 수 있는 곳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혼자 가는 겁니다. 연인하고 같이 가는 거 아닙니다. 여기는 부산 기장군의 대변항입니다. 네, 생각하시는 그 대변이라는 글자가 맞습니다. 초등학교 이름이 대변초등학교였는데 이번에 이름을 바꿨더라고요. 어감이 안 좋죠. 여기에 과거 2009년도에 드림이라는 영화를 찍은 적이 있습니다. 그 영화를 찍은 세트장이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이어지다 보니까 이 기장군에서 그 세트장을 새롭게 튼튼하게 지었습니다. 그 이후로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매번 지나만 다녀봤습니다. 들어가 보진 않았는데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차를 세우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나중에 뵙겠습니다. 예! 예! 야! 요! 보셨어요? 대변항 들어갑니다. 여기가 멸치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멸치 축제도 해요. 그때 와서 멸치 무침에 소주 한 잔 딱 하면 아우. 여기가 아까 그 대변초등학교인데 이름이 뭘로 바뀌었냐면 용암초등학교로 바뀌었네요. 용암은 또 뭐야? 멸치 젓갈이 유명하죠. 기장 미역도 유명하죠. 멸치 축제할 때 오셔서 미역이랑 젓갈 좀 사가세요. 저는 가끔씩 사갑니다. 군인 아저씨들이다. 여기 차 세워놓고 뭐 하시노? 물놀이 하시네. 참 카페들이 너무 좋은 곳이 많아요. 카페 차도 많아. 지금 평일에 이 정도니까 주말에는 어떨지 상상하시는 그 이상입니다. 무엇을 상상하시던 그 상상을 만족시켜 드릴 겁니다. 여기는 월전항입니다. 오? 바로 나와버렸다. 여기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주차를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동해안의 바닷물 색깔을 좋아합니다. 수업 중. 수업도 하네요. 몰랐어. 이게 실제 쓰이는 성당은 아니고 세트장으로 만든 거라서 저 등대는 쓰이는 건가? 저것도 세트장 같습니다. 여기네요. 여기 죽성 드림 세트장을 기준으로 해서 둘레 길들이 걸으면서 구경하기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포토존이네요. 여기 우리 드림 포토존. 얘는 갈매기인가? 날씨 정말 좋다. 생각보다 죽성 세트장은 별로 볼 게 없네. 뭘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볼 게 별로 없네요. 대신에 그 옆에 있는 방파제에 왔습니다. 낚시를 되게 많이 하시네. 무엇을 잡으시는 걸까요? 물이 너무 깨끗해서 이 경계심이 높아져 가지고 낚시가 잘 안 돼요. 낚시하는 거 구경 좀 하겠습니다.
5, 4, 3, 2, 1.
저렇게 입질이 없으면 낚시하기 좀 힘들죠. 생각보다 고기가 잘 안 잡히네요. 편안하게 여유롭게 좀 보셨네요. 오늘은 그냥 여유를 좀 즐기시길 바라면서 조용하게 찍어봤습니다. 여기서 보는 성당은 또 다른 모습이네요. 지금까지 오렌지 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안녕.